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너츠 시티즈 스카이라인 2 하드모드 지역 불반도 지금 시작합니다. 그리고 오늘이 저에게는 첫 번째로 경제 2.0 패치가 적용되는 날이고요. 일단 수요 시스템 바뀔 거고 돈 시스템 바뀔 거라고 하는데 이거 어떻게 변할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수요도 지금 꽉 차 있는데 일단 한번 체크를 해봅시다. 일시정지 풀게요. 돈은 잠깐만, 수요가 빠진다. 이거 왼쪽 아래 수요 보시면은 네, 가만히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지금 중밀도 주거 수요랑 사무 수요가 쭉 다 빠져버리네요. 그죠? 네, 뭔가 시스템 개편이 있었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돈은 타일 유지비가 이만큼 들어가고, 일단 수익 쪽에 세금이 의외로 괜찮은데? 저는 그렇게 돈 문제가 없는데요? 이거 하드 모드가 지금 제가 켜져 있거든요. 이것 때문에 그런가? 혹시 모르니까 다른 변경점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하드 모드를 한번 끄고 들어와 볼게요. 일단 지금 하드 모드 켜진 상태에서는 돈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자, 하드 모드 빼고 불러왔습니다. 일단은 수요 쭉 아까랑 똑같이 빠지는 거 보이고요. 돈도 똑같은데? 뭐야, 잘 돌아가는데요? 흑자 폭이 줄어든 것 같기는 하네요. 오히려 서비스 유지비가 줄었나? 일단 제 도시는 그렇게 큰 문제가 없어 보이네요. 이거 하드 모드 유무에 따라서. 그러면 하드 모드 키고 오죠? 하드 모드 설정 하나 더 있거든요. 그것도 봐야겠다. 여기 하드 모드 켜고요. 다시. 그 다음에 재시작해야 되죠. 재시작하고. 제가 처음에 기존에 하고 있던 게 어려움이고요. 그 밑에 한 단계가 더 있어요. 행운을 빌어요. 요 친구까지 얹고 해도 괜찮지 않을까요? 지금 하드 모드가 경제 2.0 대응 업데이트 아직 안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조금 애매하긴 한데 일단은 어떻게 서로 간섭이 나더라도 저렇게 단계를 올려버리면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한번 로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원래대로 수요 쭉 떨어지고요. 그리고 지출 탭이 그래프가 올라간다. 이 서비스 유지비 항목이 쭉쭉쭉 성장하고 있는데요. 그죠? 그래프 올라가는 거 여러분도 보이실 거고요. 오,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나? 보죠. 하늘을 뚫어버리는 거 아니겠지? 일단은 이쯤에서 멈춘 것 같아요. 엄청나게 강력한 적자의 도시가 망하고 그런 걸 기대하고 왔는데 생각보다 도시가 잘 살아 있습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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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 딴 거 보고 왔더니 아슬아슬하게 위험한 수준까지 올라왔네요. 이래야 조금 역시 게임 할 맛이 나지 않겠어요? 빠듯해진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두고 우리 드디어 게임 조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차가 조금 막히네요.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합시다. 이거 route highlighter 켜고요. 이쪽에서 나와가지고 이쪽으로 들어가는 차들이 조금 많네요. 밑을 많이 쓰는구나.
이게 제가 처음에 도로망을 구성했던 목적은 이쪽 있죠, 이쪽 큰 길을 따라가지고 이 도시로 들어가는 차들이 다 들어올 수 있도록 짰는데, 이 친구들이 여기서 한번 선형이 꺾여서 그런가 도로가, 네, 이쪽으로 해가지고 다 이쪽 아랫길로 해서 도시로 들어가 버리네요. 이거는 내가 의도했던 바가 아닌데. 이쪽이 지금 많이 막힌다, 그죠? 여기는 이쪽 지하도에서 올라오는 차량들 때문에 많이 막히고, 여기도 막히네. 여기는 왜 막히지? 여기는 이 지하도에서 오는 차량들이 이쪽 길 타고 위쪽 시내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여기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이 지하도에서 오는 차들이, 위로도 올라가는구나. 저쪽 편으로. 그래? 그럼 이쪽 부분 개선, 잠깐, 잠깐, 잠깐. 이거 생각을 좀 해봐야겠는데요. 저라고 딱 보자마자 이건 뚝딱뚝딱 해가지고 이렇게 합시다 하고 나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잠깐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일 막히는 지점이 일단 세 곳이에요. 이쪽 편 하나, 이쪽 편 하나, 이쪽 편 하나, 이렇게 세 곳이 막히고, 여기도 은근히 막히긴 하네. 여기만 막히는 게 아니고 이쪽에서 들어오는 차들 때문인가? 그러면은 일단은 이거부터 철거하고 합시다. 여기 뭔가 만지려면은 여기는 이 지하철 차량 기지부터 없애야지 뭐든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얘부터 넘어갑시다. 일시정지 하고요. 차량 기지 이전은 어디로 가냐면요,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 구매하고요. 그 다음에 차량 기지 이전합시다. 이쪽으로 이전하시고, 오케이. 그러면은 이쪽 구간은 사업을 한 3개 정도의 사업으로 나눠서 들어가겠습니다. 첫째, 지금 메인이라 할 수 있는 이쪽 큰 길 있죠. 이쪽 큰 길 교통흐름 개선 사업을 첫 번째로 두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이쪽 편, 여기 삼거리 쪽 흐름 개선, 그 다음에 이쪽 편 아래쪽 지상철역 쪽 흐름 개선, 이렇게 가지고 3개의 시스템으로 나눠가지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 일시정지 하시고요. 철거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 왕복 3차선 들어왔다가 나가니까 4차선으로 이어서 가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3차선으로 줄여서 일단 이까지 보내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하나 합류시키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뺄게요. 이렇게 자꾸 딱딱 붙어가지고 원하는 대로 안 들어갈 때는 여기는 맞춤 설정 꺼버리면 됩니다. 10m 높이 맞춰서 오케이, 이쪽으로 자연스럽게 합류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는 일단은 당연하지만 이거 철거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좀 더 가야 되는데 여기서는 최대한 빠르게 교통 흐름을 잡아가지고 이쪽 구간을 최대한 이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세 갈래로 길을 나누도록 할게요. 뒤로 빠지면서 여기 주차장 사람들 안 쓰니까 철거할게요. 이쪽으로 하나 넣어주시고 5차선 비대칭 도로로 여기를 올리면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합류가 되겠죠. 이렇게 갈 거면은 더 회전을 깔끔하게 넣을 수 있겠다. 이렇게 가면 되죠. 다음 이제 여기서 이쪽 편, 그 다음에 이쪽 편 두 개로 보내줄 건데요. 여기는 2차선을 뽑을게요. 10m로 올리고요. 여기까지 온 다음에 제일 왼쪽에서 이쯤에서 합류시킬 거고요. 이쯤에서 넣으면 될 것 같고, 다음에 여기를 6차선으로 올려주고요. 다음에 이쪽으로 도로 하나 더 붙어야 돼가지고 이쪽에는 자리 조금 비울게요. 요런 느낌. 10m 잡아서 얘는 앞으로 쭉 내려와서 이쪽으로 자연스럽게 붙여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쪽 구간 6차선으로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은 느낌으로 이제 다른 구역 디자인을 해주도록 할게요. 그다음 이쪽 편에서 들어오는 게 지금 자리가 안 나잖아요. 딱 하나가. 근데 굳이긴 해요. 굳이. 이 정도로 해놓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만져야 되는데, 와우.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해줘야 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는 입체 교차를 시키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대신에 지금 이쪽이 조금 좁고 여기랑도 가까워가지고 조금 각도를 틀 필요성은 있어 보입니다. 여기 6차선 들어오죠? 이 친구 고개 살짝 돌리겠습니다. 이렇게 고개 돌려주고요. 그 다음에 딱 3개 나오니까 세 방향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자, 가보자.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는 4차선 그냥 그대로 다시 들고 올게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돌아다니면서 이런 거 필요 없는 거 있죠? 여기 신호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이런 거만 조금 잡아줄게요. 여기 좌회전 금지도 필요 없죠? 오케이, 요렇게 일단은 일시정지 풀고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왜 차가 이렇게 일로 막히지? 연결이 이쪽에서 되는구나. 이쪽에서 차들이 와가지고 절로 가는 차들이 이걸 탄다고? 왜 위에 고속도로 안 타고? 아, 위에 고속도로가 저쪽으로 연결이 안 돼 있구나. 오케이, 알았어요. 그럼 여기를 이용하는 친구들은 이쪽에 있는, 이쪽 구역에서 이쪽 구역으로 가는 차들이 이제 고속도로 태워버리면 이렇게 삥 둘러가야 되니까 빠르게 이쪽으로 이용하고 있는 거거든요. 높이 괜찮고요. 일단 이쪽으로 하나 합칠게요. 그 다음에 와, 이쪽 많이 타네. 오, 여기는 사고가 났네요. 요렇게 올려주면 되고요. 여기는 왜 얘들이 여기서 이러고 있는 거지? 안 가고? 뭔가 잘못 들어가 있나? 겹쳐져 있나? 저기요, 여기서 뭐 하세요? 뭔가 꼬였나 보네요. 일단은 뒤로 쭉쭉 빠지긴 하니까 오케이, 됐고요. 자연스럽게 이제 이쪽으로 가가지고 여기 교통체증은 해결이 됐어요. 뒤에서 막히는 거 조금 조금씩 빠지고 있거든요. 일시적인 거 같고 이거 끝나면은 해결될 것 같아가지고 조금 지켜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잠깐, 이거 왜? 지출이 늘었네요. 좀 많이 늘었고 뒤에 이제 정체 풀리는 거 보이시죠? 오케이, 된 것 같습니다. 거의 1시간 가까이 지금 뜯어 고쳤는데 멀리서 보니 별게 없네요. 나 열심히 했는데 그래도 이제 진짜 진짜 교통 걱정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이건 조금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네요. 근데 지금 수요가 엄청 많이 쌓여 있어가지고 요거 빼면 자연스럽게 해결될 것 같기도 하고요. 좋습니다. 다시금 소복히 눈이 쌓이고 있는데요. 아무튼 드디어 이렇게 해가지고 교통 문제는 해결이 됐기 때문에 이쪽 구간이 완전 다 고속 입체 교차화가 돼버렸죠. 아무튼 이렇게 해서 너츠 시티즈 스카이라인 2 25칸 도시 하드모드 지옥불반도, 어? 25칸 도시 아니잖아. 네, 너츠 시티즈 스카이라인 2 하드모드 지옥불반도 이렇게 모두 마치도록 하겠고요. 우리 다음 편에 더 재미난 내용으로 다시 만나요. 이제 다음 편에 수요 좀 빼주고 본격적으로 더 가득가득 채워보죠.